네, 안녕하세요. 이유 있는 부동산만 안내해드리는 청춘하우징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가다윤 실장입니다.
네.
팀장님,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네. 날이 많이 풀렸네요.
네, 저희는 오늘 어디로 나와 있나요?
네. 네. 자, 저희는 오늘 파주시 상지석동에 정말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와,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이요.
네네.
그럼 오늘 나온 곳의 입지는요?
자, 오늘의 입지는요. 자, 운정역까지 도보로는 한 15분 정도가 걸립니다.
네.
예, 하지만 집 앞 마을버스가 잘 되어 있어서 뭐 운정역부터 야당역까지 버스가 잘 다니기 때문에 네, 생활하시기에는 괜찮고요. 정말 이 운정 야당만큼은 정말 지하철이든 뭐 교통이든 이게 직접적 영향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뭐 여기 필요하거나 이용을 하셔야 되면은 그냥 역 앞을 계약하시는 것 같고요.
그쵸.
그리고 숲세권에 이제 좀 편안한 힐링이 되는 그런 집을 원한다 하시면은 조금 이 뒤쪽으로 오시는 경향이 있는데, 계약하는 분들의 이제 저희가 비율을 좀 보자면 거의 반반이거나, 네, 어떨 때는 이곳이 더 분양이 빨리 되기도 합니다.
음, 맞아요.
예, 그 이유는 이제 집이 크고 이제 분양가적인 메리트가 있기도 하고 정말 개인적 취향이기 때문에, 자, 힐링이 되고 숲세권에 좀 편안한 집 그리고 넓은 집을 찾으셨다면, 자, 오늘의 현장을 잘 봐주세요.
네.
네.
그러면은 오늘 나온 집의 구조도 너무 궁금해요.
자, 구조는요. 두 개동 16세대로 되어 있는데 앞전에 1차 분양 현장이 한 달 만에 끝났습니다. 근데 언제 끝났느냐가 중요한 건데, 모두가 계약이 어렵고 부동산이 어렵다는 그 침체적인 뉴스가 계속 나오던 그 어려울 시절에 이곳만큼은 한 달 만에 분양이 끝났습니다.
네. 한 달이요?
예, 그만큼 너무 잘 나왔고요.
어, 네.
예, 내부 평수가 일단 방 4개, 욕실 2개, 그리고 실 사용하는 실평만 무려 38평이 나오고요. 네, 거기에 확장 면적이 한 15평 정도가 되니까, 네, 이곳은 거의 뭐 한 43평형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와, 네. 어, 아, 그러면은 분양가 좀 비쌀 것 같기도 한데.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분양의 속도가 갈렸는데요.
네.
자, 이곳은요, 분양가, 네, 그냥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3억 초반입니다.
네?
3억 초반입니다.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도 로얄 세대가 존재합니다.
네. 그쵸?
여기는 이렇게 오픈했을 때 먼저 와서 선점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음. 음. 아,
그래서 저희 쪽으로 좀 빨리 문의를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렇겠네요.
예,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너무 가격이 좋다 보니까 네, 한 1, 2천만 원만 있으시면 됩니다.
네. 네.
하지만 개인 간 소득 신용이 달라요.
어, 네.
그러니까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 주시고요.
네. 네.
집 내부를 보시고 중간에라도 여기는 연락을 주셔서 먼저 방문 예약을 하십시오.
네. 맞아요.
그만큼 여기는 검증이 끝났고요. 집이 너무 괜찮습니다.
네.
예, 종합건설사에서 지은 집이기 때문에 집도 튼튼하고 하자 AS도 아주 잘 되는 곳이라 보면 되고요.
네. 네.
실장님, 집 내부 너무 궁금하시잖아요.
네. 네.
자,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네, 방 4개, 욕실 2개, 실사용 평형만 38평형. 거기에 확장 15평을 더하면 무려 43평형인 세대의 이제 전실입니다.
네.
전실이 좀 이상하죠?
네.
집이 대형 평수로 갈수록 전실부터 이미 규모가 커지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모서리 부분 라운드 처리를 해서 수납 공간 만들어 드렸고, 또 이렇게 선반을 다 해놨잖아요.
음, 네. 네.
차키, 향수 놓고 싶은 거 여기 올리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런 쪽에도 벽면에도 벽지가 아니고 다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렇게 안으로 오시면은요, 양쪽으로 신발장만 무려 양쪽으로 8칸이나 있어요.
아, 네.
그리고 아래쪽에 간접 조명 띄움 시공 또 해놨습니다.
와, 네. 네.
데일리 슈즈 안으로 넣으시고요.
네.
정말 전실을 깨끗하다 못해, 예, 정말 놓을 것까지 뭐 유모차라던가 뭐 킥보드 이런 것까지도 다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이쪽이 또 궁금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평수가 크니까 또 이런 공간까지 나오네요.
음,
또 아쿠아 유리로 되어 있고요.
네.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문을 열면 네, 현관 옆 이렇게 다용도실이 빠지는데요.
어, 어, 네.
여기는 팬트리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나는 세탁실 여기 쓸 거야 하시면 수도를 뽑아놨기 때문에 여기에 또 쓰셔도 돼요.
네.
그리고 여기는요, 보일러 들어옵니다.
아, 보일러가 들어온다고요, 여기?
아, 여기 들어와요, 여기는.
와, 네.
왜 예전에 우리 부장님 설명 잘못했잖아요. 자, 여기는 들어옵니다.
네. 와, 어,
네, 여기가 보일러가 여기서 바로 빠져요. 그래서 보일러 소리도 멀리 있기 때문에 집안에서 소리가 안 들리고요.
네. 음, 그쵸.
네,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자, 그리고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음, 네.
네, 탄성 코팅 되어 있으니까 습기결로 곰팡이 부분에서도 아주 예방이 돼요.
네.
정말 좋은 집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요?
네, 놀랬죠?
<laughs> 네.
가격에 더 놀랬잖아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삼영동 슬라이딩 중문 저소음 제품으로 잘 달아드렸고요.
네.
또 이렇게 가시는 복도를 보시면 한쪽에 또 이렇게 wainscoting으로 해주셨네요.
음, 네.
정말 예쁘게 잘 해놨어요. 층고도 괜찮고 위에 조명도 아주 좋아요.
네.
자, 그대로 1번 방 볼게요. 자, 이제 여기가 1번 방이에요.
네.
자, 모든 옵션 사항은 동일하기 때문에 한 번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네.
사이즈는 이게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에 다 위에 적어놔드리니까 확인해 주세요.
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창호는 대한민국 1등 제품 KCC 이중창호로 잘 되어 있고요.
네.
자, 여기 개별 온도 조절기가 또 잘 달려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1번 방만 시스템 에어컨이 빠지는데, 네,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어서 다른 방으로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아, 네.
그럼 방이 일단 4개잖아요.
네.
그럼 이런 방은 현관에서 들어오는 첫 번째 방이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만약에 꾸미신다라고 하시면은 우리 가족 모든 드레스룸이라던가 이불장 이건 다 여기서 해결을 하면 됩니다.
어, 어, 네. 음.
딱 좋죠.
네. 딱 좋은데요?
예, 그죠.
<laughs>
자, 그리고요. 그러면 2번 방으로 일단 갈게요.
네.
자, 여기가 2번 방이고요. 사이즈 체크해 주시고요.
네.
자, 보시면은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전체 풀옵션으로 다 들어가요.
네. 아, 네.
예. 그리고 가족 구성원에 맞게 이제 이 방도 한번 잘 활용해 보시고요.
음, 네.
아마 자녀가 있으시면 아마 자녀방 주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어, 네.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대로 3번 방 갈게요.
네.
자, 이제 여기가 3번 방이에요.
네.
이전에 봤던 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동일합니다.
어, 네.
예, 옵션 사항도 다 똑같고요.
네.
자, 이 방도 한번 잘 활용을 해보세요.
네.
예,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안방을 볼 건데,
아, 또 이쪽 안방이네요.
자, 이제 안방입니다.
어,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아요.
음. 네. 사이즈 너무 좋은데요?
예, 구조도 괜찮고요.
네.
옵션도 잘 들어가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가 좀 좋은데, 드레스룸이 이렇게 안으로 잘 되어 있잖아요.
네. 음, 네.
자, 여기 보시면은 화장대 공간도 나와 있고요.
어, 네.
이런 것도 주네요. 전 진짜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아마 네, 아일랜드 수납장일 거예요.
네. 그쵸. 액세서리함.
네, 이렇게 들어와 있고 시스템 행거장 이렇게 다 이렇게 무상 옵션으로 드립니다.
음, 어, 네.
이렇게 스툴만 놓으면은 콘센트가 있으니까 머리 말리시고 이런 거 다 여기서 하시면 돼요.
그쵸. 어, 구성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따뜻하다, 집이 또.
네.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에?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이 너무 잘 나왔어요.
네? 네? 안방 욕실이요?
예, 자, 여기 예, 3억 초반대, 예, 3억 초반이에요.
어, 네.
자, 여기요.
음.
아래쪽까지는 보일러 여기 들어와요.
아, 설마 했는데 진짜요?
네, 네. 그리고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어, 네.
도기 배치 너무 잘 되어 있고, 심지어 조적 선반으로 되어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수납장도 아주 아기자기 잘 들어가 있고, 예, 샤워 파티션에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달려 있고요.
진짜 너무 좋다. 네. 어, 네.
여기 또 봉도 달려 있죠.
네.
여기다 수건 탁 걸고, 네, 이렇게 다 씻고 바로 닦으시면 돼요.
음, 네.
잘 되어 있네요. 좋은 집에 이건 합리적이다 못해 분양가가 너무 낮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격대라는 게 좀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네. 이런 집을 소개할 때면은 저도 기분이 덩달아 좋아요.
어, 네. 음,
예, 아무나 빨리 오셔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예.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어,
안방 욕실하고 별 차이가 없는데 공용 욕실은 이 가로, 이 폭이 좋아요.
아니, 네. 그 폭만 살짝 늘어들,
예, 폭이 일단 커져서 너무 좋고 나머지 구성 다 동일합니다.
네.
샤워 파티션, 이거 심지어 아쿠아 파티션이에요.
음, 여기도 보일러 들어오고.
와, 아, 여기 보일러 들어옵니다.
아,
아, 도기 배치 아주 완벽해요. 조적 선반에 수납장에 아주 좋아요.
음, 진짜 너무 잘 해놨다.
야, 자, 여기 보시면은 개별 온도 조절기인데 이쪽으로 또 밖으로 빼놨잖아요.
네. 네. 네.
자, 스위치 세분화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네.
자, 이거는 우리가 여기 거실하고 주방만 따로 쓰는 보일러 컨트롤러예요.
음, 아, 그게 여기 있구나.
예, 이것도 따로 있고요.
네.
우리 아까 이 방 설명했죠?
네.
자, 그러면은 거실.
<laughs> 음, 네.
아, 벌써 거실이에요? 아. 자, 빨리 연락 주십시오. 아, 이거 진짜 이렇게 크고 좋은지.
네.
자, 로얄층 선점하셔가지고 이렇게 시야적으로 뻥뻥 뚫린 세대 가져가십시오.
음, 맞아요.
분양가가 동일합니다. 예. 자, 여기 거실인데요.
음,
가로 사이즈 너무 좋죠. 근데 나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과연 가로일까?
네.
이게 가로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음, 어, 맞아요. <laughs> 어, 어, 어.
그러면은 이게 가로가 되면은요, 진짜 어마어마한 크기가 됩니다.
그쵸.
자, 그럼 우리 하나씩 볼게요.
완전 넓죠. 음,
자, 여기 우리 비디오폰 잘 나와 있고요.
네.
스위치 세분화 잘 되어 있죠.
음,
그리고 wainscoting으로 벽면 마감을 했는데 이 라임 조명이 일단 킬링 포인트네요.
네. 어, 네네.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대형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으로 넣어드렸는데 집이 대형 평수다 보니까 이렇게 실링 팬까지 또 달아드렸어요.
네. 실링팬. 어, 네.
근데 집이 답답해 보일까봐 층고도 더 위로 더 뽑아놨네요.
맞아요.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공간인데 이렇게 넓잖아요.
네.
여기에도 또 이렇게 수납장을 다 맞춰드렸어요.
네.
어떻게 써야 될지 DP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콘센트도 있어요.
소형 가전, 여기 뒤에 있기 때문에 소형 가전 그대로 이용하시고요.
어, 네.
여기는요, 테라스로 나가는 곳이에요.
예. 네.
여기가 테라스도요, 3억 중반.
예. 에?
3억 중반.
3억 중반이요?
네, 그래서 여기는요, 기준층 원하시면 하시고요. 테라스 마음에 들면 테라스 가져가십시오.
응. 아니, 아까 보니까 테라스도 엄청 넓던데?
테라스 진짜 큰데 3억 중반.
네.
근데 여기가 테라스가 왜 좋으냐면 보통 우리 테라스가 1층 바닥에 붙어 있는데 여기는 밑에가 지하 주차장이에요.
음, 네. 네.
필로티 주차장이 되어 있어서 실제 1층이 지금 현재 2층입니다.
음,
그러니까 테라스가 2층에 있는 테라스이다 보니까 사생활 보호라든가 이제 프라이빗한 공간도 활용이 가능하고 시야적으로도 뻥 뚫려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
음, 네. 그쵸. 네.
근데 지금 공사가 아직 다 안 됐어.
아,
그래서 이게 아마 저희 이사님이 아마 촬영을 곧 하실 텐데 우리 이사님도 아마 촬영을 하실 때 와 하면서 또 하시지 않을까.
네. 음. 아니, 그러니까 저는 금액이 도저히 <laughs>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또 우리 이사님이 합리적 분양가에 좋은 집도 못 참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거 허위 아니죠?
그러니까 이건 거의 허위급이에요, 허위급.
아니, 그러니까요.
있는 집 이 그대로를 올려도 허위로 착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전 테라스 세대 3억대를 못 봤는데, 요즘에 나올 때.
네, 진짜 좋죠. 자, 그리고 주방도요.
네.
야, 식탁 진짜 공간 잘 나와 있잖아요.
네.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의자 배치를 했는데 뭐 식구 뭐 한 5, 6 식구 충분히 식사하실 수 있고요.
음. 그쵸.
조리하시기에도 좋고 조리대 공간 활용도 양쪽으로 좋고요.
네.
자, 여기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가 되어 있습니다.
네.
3억 초반이잖아요.
네.
여기 43평형이잖아요.
네.
일단 기준층은 빠져요. 여기 테라스 세대는 무상 옵션으로 드립니다.
음. 아, 기준층만 빠지는 거예요?
기준층은 빠집니다. 그 외에 옵션은 다 잘 되어 있어요.
음, 네.
자, 여기 LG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으로 드립니다.
어, 네.
자, 그리고 백조사의 사각 와이드 싱크볼.
네.
네, 아주 크게 넓고 잘 되어 있고요.
네.
자, 이거는 배가 살짝 젖을 일은 있어요.
아, 네.
예, 그래도 와이드 하니까 많은 거를 담고 하기는 좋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기에 물만 헹구고 식기세척기로 넣으십시오.
네. 네.
예, 콘센트 있고요.
맞아요. 음,
아, 창도 잘 나나 있어서 환기 걱정은 정말 쓸데없는 걱정이네요.
네. 그쵸.
예. 그리고 삼성의 인덕션 2구, 인덕션 3구.
음, 네.
네, 이것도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요. 이게 메리푸드 잘 되어 있죠? 그리고 광파 오븐 레인지도 잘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안쪽에 주방 옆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도 너무 커요.
네. 그러니까 진짜, 네.
자, 근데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가스 못 달아요 하시잖아요.
네.
이거는 이대로 쓰십시오, 차라리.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가스를 여기 빼놨어요.
음, 아, 보조 주방 사용해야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활용할 것 같아요, 실장님? 그거예요.
와, 음, 네.
여기에다가 그냥 장 하나 짜가지고 보조 주방으로 가스를 그냥 하나 다십시오. 얼마 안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너무 괜찮다.
네, 여기 3억 초반이잖아.
네.
진짜 가격이 말이 안 되는데요.
음,
네, 환기창 잘 나와 있고 탄소 코팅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습기결로 곰팡이 예방이 아주 좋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아까 저기 우리 현관에도 있었지만 그냥 그 워시타워를 여기 하면은 그 우리가 규격 사이즈거든요.
네. 어, 네네.
여기 놓으실 수 있어요. 여기 수도랑 잘 빠져 있으니까 여기로 그대로 깔끔하게 탁 안으로 넣게끔 되어 있고 이거 그대로 또 다용도실로 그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어, 음, 네. 네.
아, 진짜 너무 잘 되어 있죠?
그러니까요.
네. 자, 여기는요. 그 어렵다던 부동산 시장에서도 한 달 만에 완판을 했던 현장입니다.
네.
내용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방이 4개입니다.
네.
완벽한 포룸, 욕실 2개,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3억 초반이에요.
네.
3억 초반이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약 1, 2천만 원이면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 자, 이런 집은 꼭 저희 쪽으로 빠르게 연락을 주시고요. 자, 오늘의 집 정말 많이 마음에 드셨을 거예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언제나 이유 있는 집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방문 일정을 잡고 저와 함께 여기서 집 한번 보시죠.
네.
늘 이유 있는 현장으로 6시 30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